야, 뭐야?
야, 은지 당구다, 은지 당구다.
그래. 은지 당구다, 은지. 은지
야, 여기 무서운데.
누구야? 나 진짜 솔직히 한 명만 안 받았어.
그 너야, 핑크머리.
한 명만 안 받았다고 지금. 지금.
왜? 머리 때문에 안 돼, 나.
아니, 빠지라고.
머리 때문에 안 된다고. 머리 때문에 안 된다고. 머리 때문에 안 돼.
들어가. 야, 쟤 왜 이렇게 웃기냐?
아예 고개 숙이려도 돼.
근데 물이 정말 더럽다.
입으로 숨 쉬는 거야, 입으로.
어.
하트 타봐.
아, 진짜 우리가 잡아줄게.
언니 내가 진짜 버틸게.
아,
그럼 해보자, 우리가 앞뒤에서 잡아볼게.
아, 진짜 다 했잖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진짜.
야, 유경아, 타봐. 유경아, 타봐.
아, 진짜 타봐.
안 봐, 안 봐.
나야. 나야.
내가 내가 잡아줄게.
나야.
내가 잡아줄게.
나야.
나 이거 네 명이 잡을게.
나야.
내가 자, 내가
언니 먼저. 나야.
채나 빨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야, 지금 다섯 명이 무릎 꿇었다.
아,
유경아, 너 진짜 언니들 무릎 꿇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진짜. 어, 유경아 빨리 타봐. 한 번만. 졌잖아, 네가.
야, 유경이 타면 너 탈 거야?
어.
그래, 유경아 타.
이거 타봐, 타봐. 타봐, 진짜.
야, 진짜 타. 너 네가 네 입으로 얘기했어.
탈 거야, 너 꼭 타야 돼.
지켰어.
와, 그래. 이렇게 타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물 홍수 이렇게.
야, 봤지, 채나야?
잘 봤어.
이제 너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절대 안 해.
이제 너야. 해봐, 보여줘.
그렇게.
그거 해봐.
이렇게 해야지. 여기 너 잡아. 나 손 잡아.
더 올라와.
너 올라오고.
올라와.
이렇게 잡고 있잖아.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얘가 얼어가지고 여기서 손 떼버리잖아, 이렇게. 건배. 여기서
어, 저거 방수 돼요?
응. 어, 진짜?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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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야, 채나야 수영 배운다며.
알려달라며.
중이야? 나 촬영 중이야. 선생님 그거 한 번만 줘봐요.
주머니 왜 저래?
오케이.
도망가 내지 밖에 안
가지 마.
핸드폰 있어.
언니. 야, 핸드폰 있어!
핸드폰이 있다고?
아, 야.
우리 핸드폰 방수야.
아니야.
아, 야, 무슨 소리야.
언니가 안 되는데 그냥 물 뿌려버려라. 사줘라. 십삼 호로.
야, 채나 너 큰일 났다 이제 쟤.
아, 안 샀어. 너 수영식이 괜찮겠어?
너 지금 쟤 하나씩 벗었어 지금.
어? 아, 채나, 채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근데, 근데 안 울어. 괜찮아.
어, 어, 방황해.
아이, 또 열받아.
해봐 해봐.
너 큰일 났다 이제. 난 모른다 이제. 채나야.
하지 마.
너는 네가 네 입으로 파는 거야.
물, 물범 두 마리.
주세요.
아, 누군데?
주세요. 이쁜 거 집어드릴게요.
먹이.
진짜.
이거 잠깐만 쓰지 마요. 채나가 방수했어.
우리 핸드폰 방수야.
일 년도 안 됐어. 채나가 방수했어.
채나가 방수했어.
방수했잖아.
방수라 했잖아.
조심 조심.
우와! 우와!
내가 지지 말고.
하나, 둘, 셋.
셀카지.
아니야, 언니 진짜 움직이고 있어. 언니 그러면 섭해.
언니들 의심해?
오! 오!
야, 내가 안 했어.
아니 물결이 쳤어. 물결이. 물결이 쳤어. <laughs> 채나 표정 관리해야지요.
말랐어?
채나 표정 관리해야지요.
뭐? 그래, 괜찮아.
아, 방수야.
채나 방수잖아.
아, 채나 방수라며.
방수잖아.
저 담그면 안 되잖아.
웃어야지.
안 담갔다니까.
아 담그진 않았어 아무도.
안 되기만 해봐. 어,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
응.
안타깝다. <laughs> 어, 안타깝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어, 어떻게 일 년 안 됐는데 안타깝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 엉덩이는 되잖아. 엉덩이도 하면 안 돼?
뭐야, 왜 그러고 있어, 다?
아 엉덩이도 하면 안 되냐고.
다 뜯어!
어디 언니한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솔아, 위치 정해주세요.
어, 빨리 들어왔다. 또. 야, 예솔이 내일 거기 빨개 있는 거 아니야? 코치님 가위바위보예요.
코치님 같이 해요, 한번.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진짜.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진짜.
너가 들고 있어. 아니, 들고 있어 그냥.
이거 이거 아니 돌려야지, 돌려야지.
그냥 들고 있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오, 이쁜 척.
라라라라.
지수.
언니, 아, 이거 뭔가.
지수.
나는 너가 찍으라 해서 찍었어.
지수 유령썰.
언니.
지수. 어, 지수 수달썰.
이거 잘라주세요. 어. 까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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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뜨.
어머, 언니 너무 섹시하다.
언니 아까부터 포즈.
내가 전지현이다.
우와.
지수야, 이거 찍지 말아줘.
이쁜 척.
아우 이뻐. 우리 지수 아 이뻐.
한 장만
아유, 저 물총 어디 갔냐. 아주 물총을 쏴볼라. 물총 찾으러 갑니다.
언니.
어, 아유 이뻐.
마지막 제주도 밤. 안녕.